유월 이십오일 미국 연준 의장 제롬 파월이 추가 지표를 더 보고 움직여도 늦지 않다는 인내 모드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인내 모드란 당장 금리를 바꾸지 않고 관망하겠다는 태도를 말합니다. 유월 이십구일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칠십이 퍼센트로 급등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 한마디가 비트코인을 포함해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크게 흔들었을까요? 오늘은 돈의 가치, 기회비용, 공포탐욕이 세 단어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어떤 물건의 값이 오르면 사람들은 그 물건을 덜 샀거나 값이 덜 오른 다른 상품으로 갈아탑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빌리거나 맡길 때 붙는 금리가 바로 돈의 가격표입니다. 미 연준이 기준금리 시중 모든 금리의 지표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리면 은행의 예적금, 대출, 회사채 금리가 줄줄이 올라갑니다. 결과는 단순합니다. 대출 이자가 오르면 가계와 기업의 지출과 투자가 줄고 예금 이자가 오르면 현금을 저축해 두려는 유인이 커지며 달러 가치가 오르면 신흥국에서는 자본이 빠져나갈 압박이 커집니다. 첫째, 물가 안정. 물가가 너무 빨리 오를 때 과열을 식히려고 금리를 올립니다. 둘째, 고용 극대화. 경기가 식어 일자리가 줄어들면 엔진에 연료를 넣듯 금리를 내립니다. 정리하면 금리는 돈의 가격이고 가격이 오르면 우리는 덜 쓰고 더 모으며 가격이 내리면 더 쓰고 덜 모으게 됩니다. 연준은 이 가격표를 올렸다 내리면서 경제라는 자동차의 속도를 조절합니다. 이번에는 기회 비용 어떤 선택 때문에 포기해야 하는 다른 선택의 이익을 눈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산을 단순히 두 부류로 나누면 안전자산은 예적금, 국채, 머니마켓 펀드처럼 손실 위험이 극히 낮고 수익이 고정된 자산입니다. 위험자산은 비트코인, 알트코인, 기술주처럼 변동성이 크지만 장기 수익 기대가 높은 자산을 말합니다. 금리가 오 퍼센트라면 안전자산만 보유해도 연 오 퍼센트 수익이 확정되므로 굳이 위험자산까지 살 필요가 있을까 하는 판단이 늘어납니다. 반대로 금리가 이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면 안전자산 수익이 부족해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더 높은 수익을 찾아보자는 자금이 위험자산으로 이동합니다. 월가에는 Fear Greed Index 공포 탐욕 지수가 있습니다. 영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공포, 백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탐욕을 뜻하죠. 금리 인상 속도가 빠르거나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면 지수는 이십 안팎으로 내려가고 자금이 안전자산으로 이동합니다. 반대로 금리 인하 기대나 큐이 신호가 나오면 지수는 칠십 이상으로 올라가 위험 자산으로 돈이 몰립니다. 비트코인은 탐욕 구간에서 자금 유입 속도가 가장 빠른 대표적 위험 자산임을 기억해두세요. 역사적 사례를 간단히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십사 년 연준이 테이퍼링 예고일 때 비티씨 일 백 달러에서 이백 달러, 이천십칠 년부터 십팔 년 점진적 금리 인상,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 상장, 아이씨오 버블 붕괴일 때 비티씨 이만에서 삼천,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일 년 팬데믹 충격, 제로금리, 최대 규모의 큐이일 때 비티씨 삼천에서 육만 구천, 이천이십이 년 인플레이션 쇼크, 기준금리 상단 사 점 오영 퍼센트까지 초고속 인상, 비티씨 최고가 대비 약 칠십 퍼센트 급락. 다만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처럼 현물 이티에프 승인, 채굴 반감기, 기관 투자 확대 같은 호재가 한꺼번에 몰리면 금리 인상기에도 가격이 반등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일, 토큰 일로 가치를 고정한 디지털 자산입니다. 주요 발행사인 테더 유에스디티와 서클 유에스디씨는 이용자가 맡긴 달러로 미국 국채를 사서 이자를 법니다. 금리가 오 퍼센트인 고금리 환경에서는 국채 이자 수익이 급증해 발행사 이익이 늘고 그 결과 스테이블 코인 공급도 증가합니다. 반대로 금리가 이 퍼센트 수준으로 내려가면 이자 수익이 줄어들어 발행사는 on-chain 예치나 디파이 이자 상품처럼 새로운 수익원을 찾아야 합니다. 파월 의장이 규제 프레임워크가 시급하다고 언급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 예금을 대체할 만큼 커지면 중앙은행이 금리라는 레버로 경제를 조절할 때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상원을 통과한 지니어스법과 하원에서 논의 중인 스테이블법은 준비금 공개, 회계감사, 발행 한도를 통해 안전판을 마련하려는 근거 법안입니다. 이제 국채 수익률 곡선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는 만기별 국채 금리를 연결한 선입니다. 보통 만기가 긴 채권이 더 높은 금리를 주는 것이 정상인데 가끔 단기 금리가 장기 금리보다 높아지는 곡선 역전이 발생합니다. 역전은 시장이 곧 침체를 예상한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실제로 이천 년, 이천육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이 년에 역전이 나타난 뒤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안에 침체가 시작되었습니다. 침체가 오면 연준은 피벗 금리 방향을 전환하고 금리 인하와 함께 유동성을 공급하면서 위험자산이 반등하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비트코인은 침체 공포로 급락 직후 피벗 기대에 따른 반등이 두드러지는 만큼 수익률 곡선이 다시 정상화되는 시점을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소프트 랜딩, 물가가 이 퍼센트대로 내려오고 구월, 십이월 두 차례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가 이뤄집니다. 달러가 완만하게 약세를 보이며 비트코인이 신고점에 재도전할 수 있습니다. No landing, 고용과 소비가 견조해 물가가 삼 퍼센트 근처에서 고착되면 연준은 한 차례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만 인하한 뒤 동결합니다. 이 경우 비트코인은 칠만에서 구만 달러 박스권에 머물 가능성이 큽니다. 하드 랜딩, 실업률이 급등하고 기업채 디폴트가 늘어나 물가가 급락하면 연준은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패닉 인하를 단행하고 큐이를 재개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비트코인이 급락하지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뒤 유동성 효과로 반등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시나리오에서도 현금, 비트코인, 주식 비중을 나누고 레버리지는 최소화해 급격한 변동에 대비해야 합니다. 금리를 올리면 비트코인은 무조건 떨어지나요? 높은 확률이지만 절대 공식은 아닙니다. 이티에프 승인이나 반감기 같은 슈퍼 호재가 공식을 깨기도 합니다. 금리를 왜 자꾸 바꾸나요? 물가와 고용이라는 두 목표를 동시에 달성하려고 경제의 온도 조절기를 조정하는 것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금리와 왜 연결되나요? 준비금인 미 국채이자가 발행사 수익의 핵심이라 금리 변화가 곧 매출 변동으로 이어집니다. 투자자가 지금 해야 할 일은 에프오엠씨와 씨피아이 일정을 확인하고 자산 배분표를 업데이트하며 손절 익절 규칙을 미리 정해 두어야 합니다. 오늘은 돈의 가치, 기회비용, 공포 탐욕이라는 세 단어로 파월 발언부터 비트코인, 스테이블 코인, 국채 수익률 곡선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 씨피아이와 칠월 에프오엠씨 일정, 구월 피벗 가능성까지 포트폴리오 점검을 잊지 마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을 통해 함께 시장을 지켜봅시다.